문제 삼십사 번입니다. 다음 중 일 학년 일반 파일의 기말고사 시트에서 에이 오 번 셀을 참조하고자 하는 표현으로 옳은 것 했습니다. 어, 엑셀에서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지금 제가 일 학년 일반 파일을 열어놨어요. 자, 일 학년 일반 파일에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 파일에서 이천십삼 년 공일회 파일에서 일 학년 일반 파일의 기말고사 시트에 에이 오 번 셀을 참조하려고 하거든요. 그럼 한번 해보죠. 는 표시하고요. 일 학년 일반 기말고사 시트지요. 여기에서 아까 에이 오 번이었나요? 그러면 에이 오 번 클릭합니다. 그리고 엔터 했더니 에이 오 번의 추인회라는 값이 그대로 나타나죠. 만약에 에이 오 번의 값이 바뀐다라면은요, 바뀐 값으로 그대로 나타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지요? 오케이. 자, 그렇다면은 이제 어떻게 표시되나 볼게요. 일 학년 일반 점 엑스엘엑스에스 오 파일명 표시가 되는데, 먼저 파일명은요, 요 꺽쇠 가로에 표시가 되네요. 꺽쇠 가로 안에 꺽쇠 가로 안에 이렇게 지금 파일명이 표시가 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기말고사 시트명 나타났고요. 시트명 뒤에는 느낌표 표시가 됐어요. 그쵸? 파일명은 꺽쇠 괄호 안에, 즉 꺽쇠 괄호 안에 파일명하고 나타나고요. 그 다음에 파일명이 끝나면 시트 이름이 나타납니다. 그리고 시트 이름이 끝나면 느낌표 표시돼요. 그리고 나서 셀 주소가 표시가 되지요. 맞나요? 꺽쇠 괄호 안에 파일명, 그 다음에 느낌표, 시트명 뒤에 느낌표, 그 다음에 셀 주소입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이렇게 우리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삼십사 번에서요 어떻게 된다고요? 꺽쇠 괄호 표시되고요. 그쵸? 꺽쇠 괄호 표시되고 그 다음에 시트 이름 그리고 느낌표 표시되지요. 그 다음 셀 주소입니다. 그쵸? 그러면 답이 몇 번이 돼요? 삼 번이 되나요? 꺽쇠 괄호 안에 파일명, 그 다음에 시트명 뒤에 느낌표, 그 다음 셀 주소. 그래서 삼십사 번에 삼 번으로 답 선택해 주시면 되겠네요.